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일병시절 189번째 이야기. 첫 휴가 11. 돌아가야 할 길. 1981년 12월 24일 목요일. 그날은 성탄 이브였습니다. 온통 거리에는 캐럴송이 울려 퍼지고 울긋불긋한 성탄 이미지들이 넘쳐났습니다. 고향역에서 알지 못하는 한 어르신으로부터 뜻하지 않은 중매 제안을 받고 당황하면서 시작한 기차여행은 그러나 열차가 출발하면서 다시 일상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기차 안에서 혼자 삶은 계란에 맥주 한 병을 마시고 기분 좋게 한숨 자고 나니 수원역에 도착했습니다. 거기서 다시 전철을 타고 안양으로 가서 정말 친한 고향 친구를 만나 그와 함께했습니다. 초등학교 동창인 이 친구와 함께 안양에서 앞서 이야기한 동일방직의 이아무개 씨를 다시 잠깐 만나고 나서 그 친구와 생맥주 집에 마주 앉아 밤늦도록 끝나가는 첫 휴가의 아쉬움을 달랬습니다. 그 친구는 이미 병역을 마치고 나름대로 자리를 잡은 상태였습니다. 고향에서 방위로 복무하고 안양에 올라와 벌써 자기 사업을 시작한 앞서가는 친구였습니다. 그 당시 방위는 제대라 하지 않고 소집해제라고 하더군요. 나는 그 친구 이야기를 들으며 부럽기도 하고 또 앞으로 전역한 후 내 인생에 대한 꿈을 생각해 보기도 했습니다. 그날 밤은 그 친구와 함께 지내고 다음 날인 25일에 수원으로 내려와 사랑하는 여인을 잠깐 만나고 누님 댁에 들러 인사하고 형님 댁에서 하루를 묵는 것으로 첫 휴가 마지막 밤을 보냈습니다. 지난 14일간의 휴가를 뒤돌아보니 아쉬움만 가득했습니다. 오랫동안 생각하고 꿈꿨던 것은 하나도 못하고 괜한 일로 엄벙덤벙 보낸 것 같았습니다. 이번 복귀하면 언제 또다시 휴가를 나오게 될지 요원한데 그 아까운 시간을 그렇게 다 보냈다는 것이 후회되었습니다. 정말 늘어지도록 낮잠 한번 제대로 자지 못했다는 것이 괜히 속상했습니다. 자대 복귀하는 것이 정말 걱정스러웠습니다. 이제 가면 다시 1년여를 기다려야 다음 휴가를 나올 것이고 그 사이 팀스피리트와 육격, 100km 행군, 연대 RCT 등 굵직한 훈련 스케줄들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걱정스럽고 고난이 있는 길이라도 나는 돌아가야 했습니다.
훈련소 시절 어느 선배가 남겨준 훈련병 수첩 속의 글이 나를 다그쳤습니다. 단 하루를 위해 100년을 땅속에 박혀 사는 나무도 있다. 너는 3년을 참지 못해 10년을 썩고 싶지는 않겠지? 1981년 12월 26일 토요일. 마침내 내 첫 휴가를 마치고 복귀할 날이 밝았습니다. 아침부터 서둘렀습니다. 수원에서 양구까지 가는 길이 그리 만만한 여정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아침밥을 먹고 병점에서 8시 40분 시내버스를 타고 수원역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전철을 타고 제기동에 내린 것이 11시 반이었습니다. 근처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마장동 버스터미널로 갔습니다. 모두들 잘 아시겠지만 마장동 버스터미널 주변은 소위 588로 통하는 집창촌입니다. 휴가를 나오던 날은 잘 보지 못했는데 들어가면서 보니 정말 많은 여인네들이 유혹을 하더군요. 그녀들이 유혹하는 말 중에 내가 놀랐던 것은
오빠, 4시간 여유 있네. 잘해줄게. 놀다 가.
하는 말이었습니다. 처음에 나는 그들이 그냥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가만히 생각해보니 그들은 우리들 옷에 붙어있는 부대 마크만 보고 우리가 타고 갈 버스 시간을 계산하여 정확하게 놀고 갈 수 있는 시간을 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그들과 놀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들의 유혹을 뿌리치고 터미널로 와서 양구 가는 버스 시간표를 보니 버스는 2시간마다 있는데 12시 버스는 출발을 했고 오후 2시 버스와 4시 버스가 있었습니다. 마장동에서 양구까지 4시간 걸린다고 하니 부대 복귀 시간이 8시임을 감안할 때 4시 버스는 좀 빠듯하고 2시 버스가 적당할 것 같아 2시 차표를 끊었습니다. 그러나 양구읍까지 들어가지 않고 31연대는 용아리에서 내리고 우리는 구암리에서 내린다면 4시 버스를 타도 되니까 오팔팔 여인들이 4시간 여유가 있다고 한 말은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